어머!
여러분, 네.
저 방금 언니님 이럴 뻔했어요. <laughs>
눈이 엄청 부담스럽네요. <laughs> 네.
파랑이들 안녕! 저희가 또 왔습니다.
안녕. 네, 눈알박사 박박사 박형주예요.
오늘은 이제 안과 의사의 뷰티편. 네, 뷰티 유튜버가 되시는 날입니다.
뷰티요? 뷰티? 뷰티가 뭔가?
뷰티요, 뷰티.
뷰티?
십 대, 이십 대 사이에서 많이 쓰는 쌍꺼풀 테이프.
쌍꺼풀 테이프요?
아이참이요?
네, 네, 그걸 체험해 보실 거예요, 직접.
저요?
네.
오늘은 원장님께서 쌍꺼풀 테이프를 붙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붙여볼게요.
원장님. 원장님 이렇게 속눈썹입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니 이러, 이렇게 원장님 손, 그렇죠.
속눈썹. 음, 속눈썹입니다.
한쪽 눈을 살짝 뜨세요. 여기 눈꺼풀 테 라인에 아이라이너 검은색이 여기 딱 위치할 수 있도록 눈 한번 떠보세요, 원장님. 오.
여러분, 곰뱅이도 구른 재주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 다음은 또렷한 눈매를 위해서 원장님께서 속눈썹을 붙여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붙여보겠습니다. 네.
어, 예전에 뭐 접착제 같은 거 있었는데 요즘 그냥 붙이나 봐요. 우와.
<laughs>
<laughs> 반반. 지킬 앤 하이드입니다. <laughs>
아수라 백작이구나.
아니 보통 여자들이 화장할 때 입모양이 이상해지는데 원장님도 똑같으시네요. 어머!
여러분, 네, 박박세요.
저 방금 언니님 이럴 뻔했어요.
눈이 엄청 부담스럽네요. <laughs> 네.
<laughs> 와, 원장 어떠세요? 원장님 맨날 환자분들께 속눈썹 연장 하지 마세요 막 이러시잖아요.
음, 음, 음.
직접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여기 속눈썹 붙이면은 바람이 불 때 이 소용돌이가 여기 있는 데서 그 소용돌이가 생겨요. 눈 주변에서 이렇게. 그래서 건조증이 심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속눈썹 연장을 하면. 신기하죠, 여러분? 신기해요?
<laughs> 그런데 원장 오늘 마음에 드시죠?
나, 응, 봐줄만 해.
<laughs>
좀 내가 눈이 이뻐 보인다. <laughs> 안 좋은 뭘 붙이면서 걸리적거린다. 그러네, 진짜. 네.
아, 원장님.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laughs> 오늘은 안과의사 최초로 쌍꺼풀 테이프에 도전을 하셨고요.
네.
안과의사 최초로 오, 그리고 속눈썹까지 네, 도전을 하셔서 이렇게 완성이 되셨습니다. 네. 퍼런이들 다음 편도 더 기대되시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
퍼런이들 안녕!
안녕. 눈알 박사 박박사였어요. 여러분 편한 밤 되세요.
네. 안녕, 안녕, 안녕.
꿈속에서 만나요. 여러분 지금 식사하지 마세요. <laughs> 밥맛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